너무 좋다. 예뻐. 밥 뭐 먹지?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먹어.
아, 너무 좋아요. 뭘 하지? 식탁보도 예쁘다.
찍어줄게. 너 자유롭게 구경해.
근데 우리 이런 거 하면 너무 더러워지겠다.
안 씻고 나와가지고 저 녀석 머리 산발인가 봐. 떡진가 봐.
식판에. 어떻게 생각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식탁보를 사자네요. 자기가 맨날 흘리고 먹으면서. 진짜 예쁘긴 예쁘다. 아, 진짜 직접 보는 게 훨씬 예쁜데 오늘은 저 친구 머리가 많이 떡져 있으니 영상엔 안 담아야겠네요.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어떤가?
귀엽지? 진짜 귀엽지?
근데 이런 건 어디다 써?
얼마나 작냐면 내 손톱만.
에이, 손톱 안 잘려가지고 이걸.
쏘리. 너무 예쁘지? 장식품이지 뭐. 근데 하나로는 눈에 보이지도 않겠다, 그지?
응.
이거 그거야. 빌레로이 크리스마스 에디션.
예쁘네. 근데 부활절 에디션보다 조금 별론 것 같아, 그지?
부활절 에디션이 더 이뻐. 또 귀여워.
맞아, 귀여워. 그 토끼라서.
이게 유빈이가 좋아하는 그릇 브랜드인데 부활절 에디션이 토끼랑 달걀 같은 게 그려져 있거든요. 지가 앞니가 커서 그런지 그게 더 이쁘다고 하네요. 저도 동감합니다. 오늘은 여기 트리를 사러 온 거예요. 트리가 하고 싶대요. 하고 싶은 건 하는 분이라. 어? 사라졌다. 어디 갔노? 아, 저기 있네요.
이런 뭔가 이런 천을 하나 깔아야 크리스마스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근데 밥 먹을 때 많이 흘리고 드시잖아요.
근데 얘가 내 스타일이긴 하거든?
팔 삐져나왔다.
그렇잖아? 이게 내 스타일인데 이게 좀 더 크리스마스 같아. 뭔지 알아? 너무 고민되는데?
근데 캔들을 크리스마스에만 키실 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긴 해, 맞아.
그럼 둘 다 사?
그건 욕심이야.
하나는 식탁에 두고 하나는 일하는 방에 두던지.
이렇게 둥글넓적한 것도 예쁘긴 하다.
난 조금 더 높은 게 예쁘긴 한데.
근데 이게 더 예쁘지? 이거. 이 크기가 없어.
근데 아무거나 사.
와, 진짜 고민된다.
머리 떡진 사람 올라간다. 어떤 게 좋아?
이거 호두까기 인형.
호두깎이 인형 작곡가가 누구야?
차이코프스키.
<laughs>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건데 당연한 걸 모를 때가 많아서.
이거는 편집해야지.
편집하지 마. 가게 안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어? 우리 아빠 닮았다.
이거 엄청 디테일하다. 기고.
그렇네, 열기구네.
예쁘지?
와, 이건 얼만가, 이런 건? 이거 500만 원 정도 하네요. 500만 원. 이거.
진짜 예쁘다.
눈이 많이 왔네.
예뻐, 너무 예뻐. 마켓에서 밥 먹으려다가 치킨 먹으러 왔어요. KFC 좋아졌다. 오늘 사람도 많이 없고.
그리고
진짜 맛있겠다. 케이크?
너 손 좀 짜봐서 아무것도 안 만졌지?
그렇긴 이거 먼저지? 콜라?
너 손 씻고 올게?
손 씻을래.
나 갔다 올게, 나도 먼저.
아, 얼마 만에 KFC야. 와, 솜사탕 좋아하시잖아요.
그니까.
솜사탕 하나 하실래? 와, 크다. 짱 커요. 이제 딸기 샀으니까 집에 가자.
너 트리까지 이렇게 해야 이쁘지 않아?
맞아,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안 담긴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오늘은 피콜로를 완전히 결정해서 이제 결제를 하러 왔어요. 자, 방금 결제까지 마쳤어요. 구매 완료. 아, 너무 예쁘다. 어디빠니? 너무 예뻐. 아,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메뉴는 똑같은데 예뻐. 헉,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떤 게?
우와, 부엉이.
만지지 마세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너무 귀여워.
나 닮았다.
맞아. 어? 저 고슴도치, 고도슴치.
고도김치다.
너무 귀여워. 아, 이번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뭘로 할지 고민 중이에요. 아? 뭔가 이 쿠키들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다크 초코, 체리 초코. 아니야, 나 체리 별로 안 좋아하지. 맛있을 것 같은데. 다크 초코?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초코 숏브레드. 커피 초콜릿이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잘 없지? 커피 초코. 차갑게 마시면 맛있을 것 같은 차를 하나 사러 왔는데요. 차갑게 마실 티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결국 또 얼그레이인가?
뭐 하고 계세요?
티를 어디 걸 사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뭘 사는 거야?
차.
차.
얼그레이. 근데 고민 중이야, 지금. 예뻐.
여기 틀이 돌아간다, 위에.
어? 그러네. 예쁘다.
Hallo.
Hallo, einmal Erdbeerschoko. 바나나도 먹고 싶다.
근데 에어트가 좀 작네.
그건 그래.
분위기 너무 좋은데?
예쁘네.
바깥도 보여서 너무 좋아. 로제가 더 예쁘네.
내 거야.
알았어.
예쁜 건 다 내 거야.
어, 완전 내 스타일인데.